안 교수님, 라이벌이 내 뒤에서 욕하고 다니는 거 너무 신경 쓰이는데 이거 어떻게 멘탈 관리해야 되는지 일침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이벌이 내 뒤에서 욕을 하고 다닌다. 너무 신경 쓰인다. 음. 라이벌이 내 뒤에서 욕을 하고 다닌다. 근데 너무 신경이 쓰인다. 그래서 어, 일도 잘 안 되고 스트레스도 받고 너무 싫다. 미칠 것 같다. 음. 음. 뭐 좀 나쁘게 어, 못된 식으로 표현하자면, 못된 식으로 만약에 마음을 먹고 이렇게 뭐 처리를 하자면 오히려 그 사람보다 주변에 어떤 사람들 포섭을 해가지고 그 사람을 이렇게 병신 만들 수 있는, 어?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뭐 묻을 수 있는, 매장시킬 수 있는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지만, 근데 저는 제 개인적인 그런 어떤 가치관이나 인생관으로 봤을 때는 저는 그렇게 당하더라도 <clears throat> 제 생각은 어떠냐면, 아, 그래. 만약에, 만약에 어, 정말 신이 있다면, 신이 있다면 저, 저런 식으로 어, 더럽게, <clears throat> 더럽게 나를 갖다가 피해를 주고 나쁜 말을 하고 이런 사람들은 결국 끝에 가서 어, 사필귀정이라고 결국 반드시 정의는 승리한다는 식으로 인과응보, 어, 네가 뿌린 만큼 거둔다, 어, 이런 식의 일을 당할 거라고 생각하고 저 같은 경우는 똑같이 이렇게 어, 복수를 안 합니다. 저는 그래요. 그냥 아, 그 사람은 그렇게 해라. 나는 그냥 내가 할 길 간다, 이런 마인드예요. 근데 그렇게 살다 보면 피해를 많이 받아요. 계속 피해를 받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서 제가 어떤 어, 회사나 어? 다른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그 회사 같은 경우는 많은 사람들이 인과관계가 섞여 있잖아요. 그런 어 그런 부분들, 그런 곳이 섞여 있는 그런 곳에서 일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개인 방송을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런 거 싫고 정말 싫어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어, 누군가 막 내 욕하고 막 어, 뒤에서 막 정치질하고 막 이런 거 정말 싫어요, 개인적으로. 예. 피곤하거든요. 스트레스 받고. 음. <clears throat> 저는 복수를 안 해요. 근데 일반적인 모든 분들은 복수를 하라고 말을 해요. 예, 그렇기 때문에
인누연 우파파님 열 개 셀라뽕 따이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제 가치관으로는 괜히 복수를 해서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는다는 말이 있어요. 그건 근데 팩트거든요. 복수는 또 다른 복수를 낳는다고, 그건 팩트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좀 참고 제가 좀 당하더라도 이렇게 좀 당하고 그냥 넘기는 편인데 <clears throat> 똑같이 복수하라고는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예, 왜냐하면 저랑 가치관이 좀 달라가지고 예, 일반적으로는 근데 복수를 하라고 하죠. 포섭을 해서 어떻게든지 병신을 만들라고 아마 보통은 합니다. 일반적인 모든 분들은. <clears throat> 인우 연우 파파님 열 개 선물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감사드립니다.
저도 그래서 회사 육 년 다니다가 끝내고 쇼핑몰 합니다. 정말 행복합니다. 이런 분들 계신다니까요. 박하사랑님처럼. 예. 이런 분들 계세요. 그러니까 회사 생활이나 이런 걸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정치질, 뒷말 상당히 많이 오고 갑니다. 그리고 상사의 어떤, 상사의 어떤 그 로비라고 하나? 좀, 어, 좀, 어? 술 좀 먹이고 로비를 좀 하면은 상대평가라고 그 점수를 잘 책정을 받아요. 그렇게 되면 고가 연봉이 높게 평가가 돼가지고 연봉도 오르고 직급도 상승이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런 거에 대한 불합리함 이런 거를 견디지 못하는 분들은 회사 생활 못합니다. 저 같은 사람 회사 생활 못해요. 본인이 그냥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는 거예요. 참다가 참다가 병, 병 쌓입니다. 돈이 문제가 아니라 병 쌓여요. 병. 음.
I need you. 참 순진했던 고백 너도 좋다면
나이가 약간 있으신 분들은 제가 하는 말이 어떤 말씀인지 어떤 말인지 다 아마 공감하실 거예요. 나이가 저보다 많은 형님, 형님이신 분들은. 예. 진짜입니다. 팩트예요.
가까이 다가와 I need you.
음.
울리지도 않는 전화기를.
어. 맞습니다. 맞아요. 내부 영업이 제일 어려운 겁니다. 음. 회사 다니면 보통 회사마다 차이는 있겠지만 뭐 문서 작성 능력, 보고서, 보고서 작성 능력, 그 다음에 피피티 능력, 그 다음에 앞에서 음? 보고를 갖다 이렇게 하는 거 있잖아요. 음, 씨이오 보고든 어떤 음, 본부장 보고든 이런 능력이 높은 사람들이 사실상 더 인정을 받고 더 높은 페이와 더 높은 직급이 올라가게 되는 게 맞는데 실상은 달라요. 응. 실상은 팀장, 어? 팀장, 파트장, 뭐 본, 본부장, 뭐 똥꼬 잘 빠는 사람들이 어, 좋은 상대 평가를 받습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제 뭐 올라가는 거예요. 직급이든 연봉이든. 그냥 이제 그런 거 이제 불합리함 느끼는 사람들은 빡쳐가지고 못 다닙니다.
안, 카테하트님 칠백십오 개 셀라뽕 따이어.
잠시만요. 카테님께서 기억에 뭡니까? 와, 카테님 감사드립니다. 기억에 뭐 새끼! 새끼! 따라라라라라라! 새끼! 새끼! 그, 어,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사회생활하고 회사생활 하시는 분들 어쩔 수 없이 먹고 살아야 되니까 어, 내부 영업 이렇게 하면서 어떻게든 뭐 최소한의 어떤 로비를 해가면서 상사 똥꼬 빨면서 이렇게 어, 회사생활 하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그런 게 또 적성에 맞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본인이 가진 능력은 부족해요. 본인이 가진 어떤 문서 작성, 보고서 작성 능력이나 어떤 어, 발표하는 거 있죠. 씨이오 앞에서 발표하는 거, 이런 브리핑 능력은 상당히 떨어지는데 이거 막, 막 이간질하고 정치질하고 어? 정치질하고 막 로비하고 가만히 보면 그런 사람들이 일 잘하는 사람보다 승진하는 확률이 훨씬 더 비중이 높거든요. 이런 분들은 회사 생활이 딱 맞아요. 맞는 거고, 음. 그런 거 전혀 못하고 본인이 이제 보고서 작성 능력이나 어떤 어, 브리핑하는 능력만 이 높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어떻게든 어, 일을 해서 결국 끝에 가서 이 능력을 인정받아서 직급이 천천히라도 올라가시는 걸 참으면서 올라가시던지 고진감래를 갖다가 하시던지 아니면은 가급적이면 개인 능력을 발휘를 해서 <clears throat> 좀 더 좀 더 본인이 스트레스 안 받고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식의 영역을 한번 찾아보는 것도 저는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 예.
I need you, I need you, only you. 그댄 나의 전부인걸요. I'm missing you, I'm
예, 저는 창원에 있습니다.
with you. 오늘도 내일도
음. 근데 이게 정말 제가 말씀드리지만 어, 쉽지 않은 부분입니다. 왜냐? 남자가 일반적인 대한민국, 대한민국에서 살아온 남자가 삼십 대에 어떤 직장, 삼십 대에 가지고 있는 직장을 갖다가 장르를 갖다가 변경한다. 이거는 웬만한 용기와 웬만한 철저한 분석, 웬만한 어떤 자금력이 받쳐주지 않는 이상 삼십 대가 돼서 직장을 갖다가 장르를 갖다가 변경을 한다, 체인지를 한다. 이거는 상당히 어려운 부분입니다. 상당히 그리고 신중해야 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왜냐면은 어, 남자가 이제 삼십 대가 돼서 직장을 갖다가 장르를 갖다가 바꾼다는 거는 기존에 쌓았던 어떤 커리어들을 리셋을 시키고 넘어간다는 그런 치명적인 리스크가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함부로 결정해야 되는 부분은 아니에요. 분명히 어, 자기의 어떤 재능, 역량 이런 것들을 철저하게 가지고 있는 그런 현실적인 그런 금전적인 부분도 고려를 해서 어, 해야 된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예. 혹시나 또 제 얘기 듣고 또 인생의 어떤 또 갈팡질팡한 그런 부분에 있으신 분들께서 잘못된 판단을 하시면 안 되거든요. 예.
수줍은 나의 고백, 오랫동안 몰래 숨겨왔던 노래.
참 순진했던 고백 너도 좋다면.
어, 저도 회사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예, 좀 압니다. 예. <laughs> 내일 퇴사하려고 하는데 뭐라 말해야 할까요? 음, 가급적이면, 음, 가급적이면 퇴사를 할 때에는 아예 그냥 몇 달 쉬면서 다른 어, 직업을 알아볼 거, 다른 직업군을 알아볼 거 아니면은 본인이 이직할 수 있는, 이적, 이직을 할 수 있는 그런 회사를 좀 알아보시고 컨택을 어느 정도 한 상태에서, 물밑 작업을 어느 정도 한 상태에서 퇴사를 갖다 말씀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그런 물밑 작업, 물밑 작업, 이직에 대한 어떤 그런 생각이 전혀 없이 다른 회사와의 어떤 이직 컨택이 전혀 안 된 상태에서 뜬금포로 갑자기 퇴사를 하고 나서 이직을 하려는 생각을 한다. 자칫하면 공중에 그냥 붕 뜨는 수가 있습니다. 자칫하면 공중에 그냥 붕 뜨는 수가 있어요. 그래서 상당히 이거는 좀 가급적이면 지양을 해야 됩니다. 예, 지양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예.
가까이 다가와 I need you. 수줍은 나의 고백 오랫동안 몰래 숨겨와.
더 좋은 직장 간다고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말려요. 그것은 막말로 십인정이네요. 그죠? 예. 더 좋은 직장 간다고 한다. 어. 그럼 말리지 않겠죠. 근데 그것이 구라다. 그러면 본인만 피해 입는 겁니다. 말로는 그냥 퇴사하고 싶어가지고 저 더 좋은 직장 가려고요. 놔주세요. 가겠습니다. 예, 일 잘 배웠습니다. 근데 그게 구라였다. 더 좋은 직장이 없어. 그럼, 그러면 바로 공중부양 되는 거예요. 바로 그냥 어? 뭐고? 어, 씨, 좆됐네. 예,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
I need you. 참 순진했던 고백 너도 좋다면 가까이.
음. 베스트. 어, 맞습니다. 장르 자체를 바-, 변경을 할 거 아니면 본인이 하시는 그런 업계에서 장르를 갖다가 완전히 체인지 해가지고 음, 살아가는 거 아니면 가급적이면은 인사팀과 어떤 면담을 할 때 있잖아요. 음, 절대로 안 좋게 끝내면 큰일 납니다. 음, 각 업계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인사팀끼리의 연결고리가 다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레퍼런스 체크라고 하는데 평판이라고 하거든요. 그걸 평판 체크를 통해서 이 사람이 이직을 할 때 이쪽 회사에서 그 이 사람에 대한 평가 레퍼런스 체크를 갖다가 안 좋게 부정적으로 해버릴 경우에 이 회사에서 안 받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같은 동일 장르에서 이렇게 이직을 만약에 생각을 하고 있다면 완전히 업계 떠날 거 아니면은 최대한 끝마무리 깔끔하게 좋은 게 좋은 식으로 하고 해야지만 어, 다른 회사에서 다른 어, 레퍼런스 체크, 이 사람 어때? 라고 물어봤을 때 이쪽 인사팀에서 어, 그 사람 뭐 나쁘진 않았다고 이렇게 좋은 말이라도 그나마 할 수가 있어요. 예. 요거 상당히 중요합니다, 생각보다. 예.
다가와 I need you.
음. 거봐. 카테님도 저도 저번 달에 퇴사하고 일 마무리 다 하고 퇴사했는데 회사에서는 키워준 은혜 모르고 그만둔다고 블랙리스트 올랐습니다. 그런다니까. 음. 회사 입장에서는 그 어느 정도 중견기업 이상 올라갔잖아요. 그게 퇴사가 그 약간 그 민감한 부분이긴 해요. 왜 회사에서 민감한 부분이냐. 어, 일정 그 어느 정도의 퀄리티가 있는 중견기업 이상 경우에 같은 경우는 나라에서 체크를 합니다. 어. 이직률, 이직률이랑 퇴사율을 체크를 해요. 그래서 그거를 갖다가 어떤 평가치로 나라에서 책정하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회사가 그 일반 그 회사원들이 퇴사를 하는 거에 대해서 상당히 어 퇴사를 갖다 그냥 이렇게 쉽게 쉽게 호락호락 이렇게 안 해주는 거예요. 음, 다 그런 이유가 있어요. 예. 그 퇴사율이 높다는 거는 결코 기업 입장에서 좋은 게 아니거든요. 예.
I just need your love, 너가 필요해. I just need your love, 너가 필요해. I just need your love, 너
중견이었는데 회사 순이익 보너스 천만 원에서 오백을 개어내라고 하더라고요. 너 때문에 손실이 크다면서. 참, 그거 악덕 회사네.
하나면 돼. I just need your love, 너 하나면 돼.
음.